자, 큰 문제 오 번이네요. 원천징수 자료와 관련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십오 점입니다. 자, 일단 큰 문제 오 번은 원천징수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 원천징수는 화면의 메뉴에서 원천징수 탭이 있어요. 자, 이 탭을 눌러주시고 메뉴를 찾아가시면 돼요. 일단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안에서 일 번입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코드, 어, 사원 코드 백이 번 이기자 남자의 유월 수당공제 등록 후 급여 자료를 입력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여기 보니까 급여 자료를 입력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메뉴 중에서 급여 자료 입력 한번 들어가 보겠어요. 쭉 찾아보시면 어, 여기에 다 있습니다. 급여 자료 입력 여기에 나와 있죠. 눌러주시고, 자, 다음 두 번째 몇 월인가 한번 볼까요? 여기에 보니까 어, 유월 삼십일이죠. 유월의 수당공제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공육이고 그리고 이천십육 년 유월 삼십일. 자, 이렇게 하면 사람 이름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나고 요 중에서 사람 이름은 누굽니까? 이 기자, 이 기자가 되겠네요. 이 사람, 이 기자를 선택해 주시고, 자, 이 항목들을, 이 수당들을 등록을 하고 돈 입력하고 수당들 등록하고 돈 입력하는 거예요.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보니까 급여 내역이 이래 쭉 나와 있고요. 공제 내용도 이래 쭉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 자, 기타 자료부터 한번 봐요. 식사 이외에 별도의 식사를 제공하지 않다. 자, 요거 하기 전에 우리 급여 자료 등록, 어, 급여 자료 등록하기 전에 이거부터 먼저 한번 봐야 되겠네요. 자, 우리가 어, 공제에 보면 근로소득에 비과세하는 근로소득이 있습니다. 이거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한번 볼게요. 종업원 소유의 차량으로 업무용으로 사용하는 금액 중 이십만 원 이내는 비과세입니다. 두 번째, 이런 것들 다 비과세가 되고요. 식사 또는 월 십만 원 이하의 식대가 되는데 이때 식사를 주면은 과세요. 밥을 안 주고 식대만 줬을 때 비과세가 됩니다. 그리고 월 정액급여 백오십만 원 이하로서 월급이 백오십만 원 이하가 돼야 되고, 과세기간의 직전 과세기간의 총급여액이, 즉 작년 연봉이 이천오백만 원 이하인 근로자가 받는 초과근로수당 비과세입니다. 그리고 월 십만 원 이내의 출산보육비, 특히 육아수당, 출산보육비, 육아수당이라 그래요. 육아수당은 만 육 세까지만 적용됩니다. 비과세. 넘으면 안 돼요. 이 정도는 여기에 나오는 항목들만 비과세가 되고요. 나머지 싹 다는 과세입니다. 따라서 급여 중에서 비과세는 몇 개 없어요. 대부분 과세입니다. 자, 이렇게 되고, 자, 이게 보니까 식대 이외에 별도를, 별도의 식사를 제공하지 않고 있다 그러네요. 자, 그러면 여기 보니까 식대 있죠. 이 식대는 과세일까요? 비과세일까요?
비과세가 되겠죠. 비과세는 제가 빨간색으로 해놓겠습니다. 비과세인가 이해가 되시나요? 왜? 어, 여기에 보십시오. 월 십, 아, 어디 갔노? 식사 또는 월 십만 원 이하의 식대는 비과세 근로소득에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기 때문에 비과세요. 그리고 밥도 안 준다 그러죠. 요거는 빼겠어요. 됐고. 다음, 자가운전 보조금은 본인 소유의 차량을 업무 수행에 사용하고 실제 소유된 시내 교통비 대신 지급한 부분을 실비 현상적으로 어, 변상 성격으로 보상해 주는 거다. 자, 요 자가운전 보조금이 있네요. 자가운전 보조금도 자기 차를 가지고 회사 업무에 사용하고 있네요. 이것도 뭐가 된다? 비과세가 되겠네요. 요거 이해되시나요? 다음 요것도 이제 끝내버리고, 필요시 수당 등록을 하고 과세 여부를 판단하여 급여 자료에 입력하고, 당연하죠. 우리가 판단했어야 됩니다. 요거는 뭐 별 필요 없고. 다음 국민연금, 건강보험 등은 등급표 대신 표시된 자료를 기준으로 한다. 그러니까 요 자료를 가지고 해라, 이런 말이 됩니다. 자, 일단 비과세는 두 개 찾았어요. 자, 나머지 것들 과세인지 비과세인지 봐야 됩니다. 자, 기본급은 과세일까요? 비과세일까요? 과세이면 왜 과세이고 비과세면 왜 비과세가 될까요? 일단 이게 과세입니까? 비과세입니까? 과세. 왜 과세냐면 비과세하는 근로소득 있죠. 여기에 나오는 것만 비과세입니다. 급여는 여기에 없잖아요. 여기에 없는 건 다 과세입니다. 다음 상여. 상여는 비과세하는 근로소득에 나와 있는가요? 나와 있지 않죠. 그래서 과세입니다. 직책수당. 여기에 직책수당이란 말이 나와 있나요? 없죠? 없으니까 이것도 뭐 과세입니다. 월차수당. 여기에 월차수당이 나와 있나요? 안 나와 있죠? 안 나와 있으면 뭐 과세입니다. 다음 요거 두 개는 됐고, 자격증수당. 자격증수당은 비과세하는 근로소득에 나와 있나요? 나와 있지 않죠? 그래서 과세입니다. 따라서 요거 빨간색 두 개만 과세가 되고 나머지는 다, 아, 빨간색 두 개만 비과세가 되고 나머지는 과세로 수당을 등록해야 됩니다. 수당 등록부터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먼저 이기자 선택해 주시고요. 사실 급여 자료, 어, 급여 자료 입력하는 것은 어디가 포인트냐면 요놈입니다. 수당공제 있죠. 여기가 가장 포인트예요. 이거 한번 눌러주세요. 여기서 등록하는 겁니다. 자, 먼저 비과세 항목 입력 화면 표시 여부 여기 있죠. 체크해 주세요. 여기에 체크하면 어떤 변화가 생기는가 하면 확인 한번 해보세요. 확인. 아무 변화가 없네요. <laughs> 미안해요. 어, 수당공제 다시 눌러주세요. 화면 자, 이게 체크를 하면 나중에 요 항목들 있잖아요. 요 항목들 중에서 비과세 된 것은 파랗게 표시가 됩니다. 그거 확인하려고. 왜? 우리는 파란색이 다 하고 나면 몇 개 나와야 될까요? 파란색이 두 개 나와야 되겠죠? 이거 확인하는 거예요. 이게 체크를 해주시면 파랗게 구분이 되니까 그거 확인하려고 한 겁니다. 됐어요? 출발합니다. 자, 먼저 문제 보면서요. 먼저 기본급, 급여가 되겠죠. 기본급. 기본급 있네요. 기본급은 과세 맞죠? 맞으니까 됐고, 이거 사용해요, 안 해요? 사용하죠. 사용하면 엽니다. 일 번은 넘어가겠어요. 가면 뭐는 끝났다? 아, 요거 어, 기본급은 끝이 났습니다. 됐나요? 이렇게 됐고, 상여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니까 상여네요. 상여는 과세인가요? 비과세인가요? 과세. 맞죠? 맞고, 다음 부정기 사용하죠? 여. 다음 세 번째 직책수당이네요. 자, 직책수당 과세 맞죠? 맞고, 어, 그리고 사용하고 됐나요? 다음 자, 어, 월차수당. 월차수당 있네요. 과세 맞죠? 과세 맞고 사용하죠? 맞네요. 다음 자가운전보조금, 이건 비과세네요. 맞아요. 자, 자가운전보조금 요거 비과세 맞죠? 사용하죠? 됐네요. 다음 자격증수당, 아, 식대, 식대 여기 있죠? 식대 비과세 맞고 사용하죠? 맞네요. 밑으로 내리면 더 있어요. 이렇게 다 더 있고, 자격증수당 있네요. 자, 일단 야간근로수당은 사용 안 하죠. 사용 안 하니까 요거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부 사용 안 하는 거 부로 바꿔주시면 돼요. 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 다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격증 수당만 없잖아요. 맞죠? 자격증 수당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찍어주시면 자격증 수당은 과세였나요? 비과세였나요? 자격증 수당 과세였죠? 과세입니다. 한번 볼까요? 자격증 수당 까맣게 돼 있잖아요. 이게 과세, 비과세가 중요합니다. 됐어요? 자, 요거 과세로 바꾸실 수 있겠어요? 항목은 뭐가 돼요? 그대로입니다. 자격증 수당 그대로 치면 돼요. 항목을 무엇으로? 자격증 수당 엔터. 이렇게 치실 수 있겠습니까? 보고 입력하시면 돼요. 요거 보고 입력하시면 돼요. 됐나요? 다음 어, 요거 됐고 어, 요런 코드도 없고, 자, 요거 정기 부정기는 매월 받으면 정기가 되고 일시적으로 한 번씩 받으면 부정기하면 돼요. 자, 여기에 보니까 정기를 해라 부정기를 해라 이런 말이 없잖아요. 없는데 우리가 판단하면 돼요. 판단하면 되는데 자격증 수당은 매달 줄까요? 어쩌다가 한 번씩 줄까요? 이는 매달 주겠죠. 매달 주니까 뭐 정기로 하겠어요.
일 번. 요거 입력 가능하겠어요? 그래, 사용할 거니까 뭐? 요. 자, 그러면 요거 자격증 수당 등록이 되었습니다. 물론 돈은 조금 이따가 입력할 거예요. 됐나요? 자, 밑에 공제 내역도 있어요. 이거 한번 봐요. 국민연금 있는지 봐요. 국민연금 있죠? 다음 두 번째, 건강보험. 건강보험 있죠? 있으면 넘어가면 돼요. 세 번째, 장기요양보험 있죠? 다음 고용보험 있죠? 그리고 소득세 등록세는 없죠? 이 자동으로 나와요. 이거는 입력할 필요가 없어요. 만들 필요 없고 자동으로 나옵니다. 자, 그리고 탁자금 상환 있죠? 이는 없죠? 없으면 뭘로? 부. 바꿔버리면 돼요. 그리고 확인. 자, 이렇게 만들어졌죠? 어, 파란색 맞네. 파란색 나와있죠? 이거 두 개. 어, 제 모니터가 이상하네요. 어, 자, 아무튼 여기에 파란색. 이렇게 비과세가 두 개 있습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다음 그 기본급에 찍으세요. 이제 돈 입력하러 가면 돼요. 간단합니다. 돈을 입력하러 가요. 기본급 얼마? 이 불불 엔터. 상여금 얼마? 일 불불 일 불불 엔터. 직책수당 얼마? 이오공 불 엔터. 월차수당 일오공 불. 식대, 어, 식대 일공공 불 일공공 불. 자가운전 보조금 이공공 불. 자격증 수당 어, 세게 주네요. 삼오공 불. 여러분들도 세무 이 급 자격증 따서 어, 자격증 수당 한 달에 삼십오만 원씩 꼬박꼬박 받으세요. 국민연금 일팔공 불. 건강보험 일이일사공공 일이일사공공. 장기요양보험 칠구오공. 맞죠? 맞으면 넘어가면 돼요. 다음 고용보험. 고용보험 이육공공, 이육불, 이육불. 그 다음에 어, 소득세 팔공불, 소득세 팔공불. 그리고 지방소득세 팔천 원. 자, 요 돈 다 입력했습니다. 맞나요? 이게 끝이에요. 이게 끝입니다. 그러니까 급여 자료 등록하는 것은 어떤 거, 어떤 게 가장 포인트다? 수당공제에서 이 급여 항목들을 과세, 비과세 없는 것은 추가하고 이, 어, 사용하지 않는 것은 부로 바꿔버리고 있는 것은 그대로 쓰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해가 되시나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기에 보니까 지금 식대는 비과세, 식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우리 그대로 쓸 거니까 문제 없는데 만약에 이게 과세인 경우도 간혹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과세, 비과세는 바꿀 수 없어요. 바꿀 수 없고 부로 바꾼 다음에 비과세로 다시 등록하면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요거 봐. 요거를 식대를 내가 과세로 바꾸고 싶어. 그런 경우 있을 수 있죠. 그럼 요거 찍어서 바꿀 수 있는 길이 없어. 길이 없으니까 이것을 무엇으로 해야 된다? 부로 바꾼 다음에 우리가 비과세로 새로 입력하면 됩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그렇게 하실 수 있도록 해요. 자, 두 번째입니다. 지금은 여기 보세요. 비과세 금액이 총 얼마입니까? 삼십만 원 맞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식대입니다. 식대는 얼마까지 비과세가 되나요? 매월 십만 원까지죠. 내가 여기 우리 회사는 식사를, 식사대를 한 달에 이십만 원씩 줘요. 이런 경우 있을 수도 있죠. 그러면 이거 십만 원은 비과세, 십만 원은 과세 이렇게 쪼개어서 입력하는 거 아닙니다. 비과세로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바로 이십만 원 한번 해볼게요. 이공공팔 여러분들 한번 쳐보세요. 하시면 비과세 항목이 얼마입니까? 삼십만 원 안 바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식대가 여기에 이십만 원을 준다 하더라도 뭐 십만 원, 십만 원 쪼개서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비과세로 해서 이십만 원을 그대로 입력하면 컴퓨터가 알아서 십만 원은 과세, 어, 비과세로 가고 나머지 십만 원은 과세로 보내줍니다. 자, 원래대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저기 식대 한번 보세요. 식대 지금 십만 원이죠. 비과세가 얼마입니까? 삼십만 원. 과세는 얼마? 삼백칠십만 원이잖아요. 삼백칠십오만 원. 자, 이걸 이십만 원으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바꾸면 보세요. 비과세는 삼십만 원 똑같죠? 과세가 얼마로 바뀌었어요? 삼백팔십오만 원으로 바뀌었잖아요. 이렇게 어, 과세 십만 원, 비과세 십만 원 이렇게 쪼개어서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비과세로 해가지고 금액을 얼마든지 입력하더라도 어, 컴퓨터가 알아서 비과세 되는 한도까지만 비과세 입력이 되고 과세는 지가 알아서 과세로 넘겨준다. 이거 알아주시면 됩니다. 요거 이해되시나요? 식대 이렇게 백팔 입력하시고요. 이렇게 하고 빠져 놓으시면 됩니다. 이에스씨. 자, 오 번에 일 번 이해되시겠어요?